안녕하세요. 방랑자둘리입니다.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 좀 기분 좋으신 분들 많았으면 좋겠네요. 오늘 제가 일전에 그 종목 하나를 말씀을 드렸었죠. 다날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왜 이 친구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, 그러면서 동시에 그 다날의 코인 회사인 페이코인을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근데 그게 페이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오늘 한 30% 정도 올랐고, 다날이 지금 한 누적 20% 좀 넘는 것 같아요. 제 수익률이 지금 25% 정도 찍혀 있는 거 보니까, 아니 23% 찍혀 있는 거 보니까 한 그 정도 수익선이실 것 같아요. 아, 20%네요. 오늘 고점 기준으로 한 23% 정도 찍혀 있었던 것 같고 지금 한 20% 정도 찍혀 있는 거 봐서는 여러분들도 비슷한 수익이시지 않을까 싶네요. 그런데 지금 사실 그 어떤 종목의 좋은 점보다 더 중요한 게 그 종목을 제가 왜 말씀을 드렸는지 이런 걸 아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다날 관련된 영상들은 그 제 유튜브 안에 다 있으니까 한번 왜 이 친구를 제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이 친구의 왜 이 친구를 왜 존버할 수 있는지, 이 친구를 왜 가지고 갈 수 있는지 그런 거 다 설명을 해놨으니까 그 영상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기존 저번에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의 후속편이에요. 제가 전에 상승장에서 단타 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렸었어요. 물론 제가 치는 단타는 뭐 다른 고수분들, 뭐 T98님이라던가 불개미님 뭐 이런 분들처럼 완전 스캘퍼스러운 단타는 아니에요. 뭐 몇 틱 먹고 나오고 뭐 이런 식의 단타는 저랑은 좀 안 맞더라고요. 뭐 오버나이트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저랑은 좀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단타라고 해도 거의 데이 트레이딩이에요. 하루 안에서 뭐 한 짧으면 한 5분, 길면 한 두세 시간 정도 간격을 놓고 본다거나, 아니면 실제로 날이 바뀌죠. 뭐 하루 이틀 정도 이상 날이 바뀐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제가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런데 뭐 제 생각에는 어느 하나가 뭐 특히 좋다, 특히 나쁘다 뭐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이게 좀 더 좋을 수 있고 이게 좀 더 나쁠 수 있고 그런 정도의 차이인 거지, 뭐 어느 하나가 특별히 아 이건 진짜 좋다, 어느 하나가 특별히 이건 진짜 나쁘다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우열관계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우열관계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본인 성향, 이게 거의 100%인 것 같아요. 근데 저랑은 요런 게 잘 맞고, 사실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방법들은 대부분 그 전업 말고 회사 다니시는 분들한테 되게 잘 맞을 거고요. 뭐 전업 투자자분들 중에서도 일부씩은 이런 식으로 담아 놓으셔도 괜찮을 겁니다. 그럼 바로 좀 내용 설명드릴게요.
자, 일단 단타를 칠 때 저는 기본적으로 저번에 상승장에서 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릴 때 지수의 흐름이 강할 때, 시장 흐름이 강할 때, 요럴 때는 1등주가 잘 가고 2등주가 바로 따라가니까 이 시간 차이를 노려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자, 그런데 지수가 약하면 어떨까? 자, 1등주가 일단 덜 가겠죠? 그럼 2등주를 타면 돼요, 안 돼요? 어느 조건에선 되겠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안 된다고요. 자, 그래서 저는 지수가 하락하고 있을 때는 1등주 위주로 공략을 합니다. 자, 그럼 1등주도 어떤 걸 공략해야 되는가? 요걸 생각하셔야 돼요. 자, 일단 첫 번째, 지수가 하락하면 제일 먼저 확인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. 시총 상위 종목의 하락에 의한 왜곡인가? 혹은 그냥 전체적인 하락장인가? 자, 전체적인 하락장이면요, 어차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건 거의 없어요. 현금 확보해 두시고요. 그리고 뭐 정치 테마, 뭐 방산, 요런 정도에서만 놀 수 있고요. 뭐 일부 진짜 강한 테마, 이미 뭐 한 15%, 20% 올라가고 있는 이런 친구에서만 놀 수 있어요. 자, 시총 상위 종목 하락에 의한 왜곡 현상에서는요, 어떤 종목이든 상관없어요. 그날 시장 주도주, 그날 시장에서 어떤 애가 대빵인가, 아, 이 친구가 대장이구나, 뭐 요런 정도로 알아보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뭐 하락장인데 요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경우 뭐 2300 종목 중에 2100 종목이 하락하고 있다. 자, 그러면 강한 테마 15%에서 20% 정도 뜬 뭐 이런 거나 뭐 정치 테마나 방산 테마를 어디서 접근하시냐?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장이 9시에서 9시 반 사이에 제일 강하다고 하는데, 자, 요 시간이 종료되고 점심시간 직전에 접근하시는 거예요. 왜? 보통 이렇게 시장이 약하잖아요. 그러면 이슈를 점심시간에 단발성으로 됩니다. 그래서 점심시간에 단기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왜 그러냐? 수급이 제일 약하거든요.
그래서 수급이 제일 약한 시간을 이용해서, 그러니까 물론 이 수급이라는 건 매수세와 매도세 둘 다 말하는 거예요. 매수세와 매도세가 둘 다 약하기 때문에 이때 단발성 호재를 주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자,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단기 슈팅이 나오고 여러분들이 익절하고 나올 수 있는 구간들이 생긴다는 거예요. 자, 이거를 말로만 설명하니까 되게 어렵죠. 그래서 이거는 예시를 제가 다음번에 들고 올 거예요. 언제 들고 올 거냐? 말씀드렸잖아요. 210종목 정도가 하락하는 날, 그날 제가 이 예시를 들고 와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날은 수급이 제일 약한 시간인 점심시간에 꼭 슈팅이 나와요. 자, 그럼 거꾸로, 자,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? 시총 상위 종목에 의한 왜곡 현상이 있을 경우. 자, 오늘 같은 경우가 시총 상위 종목에 의한 왜곡 현상이 있었던 거예요. 자, 오늘은 코스닥이 0.4% 정도가 빠졌어요. 그런데 상한가는 6종목이 있었고요. 상승 종목은 500종목이 돼요. 굉장히 많죠. 그런데 왜 빠졌냐? 시총 상위 종목 중에 빠진 게 되게 많았거든요. 뭐 셀제, 셀헬케, 뭐 HLB 같은 애들이 다 3% 이상, 4% 정도 하락을 했고요. 그리고 카캠도 한 1% 정도 떨어졌고, 이러다 보니까 왜곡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그날 수급이 강한 애 위주로 놓으셔야 돼요. 강한 애가 뭐였어요? 메타버스 쪽. NHN벅스 같은 경우에 싸이월드 관련 메타버스로 해서 떴고, 그리고 NFT 쪽 싸이월드 관련 NFT로 다날이 떴죠. 이런 애들에서 노는 거라고요. 그러면 이런 애들에서 놀면 언제 노느냐? 꼭 이런 날은 한 70%? 한 70% 좀 넘는 것 같아요. 그 정도 확률로 10시까지 시장이 빠지는 속도보다 더 강하게 개별주, 이 강한 테마주가 갭상승한 상태에서, 그러니까 차트로 보면 오늘 시가가 여기라고 생각하면 여기 시작해요. 그래서 요 정도까지 내려온 다음에 반등하는 그림을 보이면서 말아 올리거든요. 자, 그럼 여러분들은 어디서 해야 돼? 요 10시 부근, 요 전후로 보고 있다가 매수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일단 시장이 딱딱 땅, 요이 땅 했어요. 그럼 9시부터 한 9시 15분까지는 시장을 일단 관망을 하는 거예요.
왜? 9시부터 9시 반까지 제일 세다면서요. 제일 좋은 시간 아니에요? 제일 단타치기 좋은 시간 아니에요? 맞죠? 그 시간에 단타 치면 제일 좋죠? 근데 그 시간은 거꾸로 생각하면 빼기도 좋아요. 거기서 물리면 답이 없어요. 그래서 9시부터 9시 15분까지 요 땅 하는 순간 그때는 일단 관망을 하는 거예요. 니들 잘 싸워봐라. 니네 싸우는 게 1로 가나 1로 가나 보겠다. 1로 가면 어떻게 하면 돼요? 1로 가면 따라 붙으면 되는 거고, 1로 가면 기다리면 돼요. 언제까지? 10시까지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매매하시는 시간이 9시부터 9시 반이거든요. 근데 요 시간을 조금만 뒤로 밀어보세요. 그럼 아마 수익률 확 달라질걸요. 물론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이고 대응이나 이런 게 되기 시작하면 요걸 굳이 뒤로 미룰 필요가 없어요. 근데 왜냐? 굳이 자기 매매 시간을 줄일 필요가 없잖아요. 그런데 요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, 아, 내가 아직 고수라고 하긴 좀 그런데, 내가 아직 중수라고 하긴 좀 그런데, 내가 아직 초보 같은데, 그럴 때는 이 15분을 조금 뒤로 살짝 밀어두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수익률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오늘은 좀 이론적인 부분들을 위주로 말씀을 드렸는데, 여러분들 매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이 단순히 뭐 시장에서 맞기만 하는 걸로는 실력이 늘긴 느는데 너무 천천히 늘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런 것들을 알면서, 이런 이론적인 부분이 왜 도움이 되는지 알면서 좀 실력이 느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. 다음에는 좀 실전 차트들을 좀 가지고 오려고 해요. 지속적으로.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서 비슷한 차트가 보이거나 뭐 비슷한 타점이 보이면 매매를 하실 수 있게끔 좀 유도를 해보고자 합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 영상 오늘 도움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